안녕하십니까, 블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nodeMCU 네 번째 시간에는 아날로그 입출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강에서 디지털 입출력에 대해서 살펴본, 경-, 어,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아날로그 입출력은 디지털 입출력과 같은 것이라고, 거의 비슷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단지 차이점은 디지털은 영과 일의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반면에 아날로그는 영과 일 이외에 여러 가지의 어, 숫자가, 단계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출력, 아날로그 입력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날로그 신호를 이용해서 엘이디의 밝기를 컨트롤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 아두이노에서 아날로그 출력에 대해서 여러분이 학습한 경험이 있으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피더블유엠이라는 용어가 나오죠. 피더블유엠. 자, 피더블유엠은 펄스, 여기에 pulse width modulation이라고 전류의 흐름을 변경해서 평균 전류량을 조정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복습 차원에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이면 복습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아두이노 같은 경우에는 영에서 오 볼트 사이의 전류를 가지고 어, 그 디바이스를 컨트롤하고 기계가 동작합니다. 디바이스가 동작합니다. 자, nodeMCU도 마찬가지예요. nodeMCU도 영에서 삼 점 삼 볼트를 가지고 하는데요. 아날로그 디지털이란 건 영 아니면 오 볼트, 뭐 아니면 도예요. 하이 아니면 하이 아니면 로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이 아니면 로우죠. 이렇게 되는데, 어, 아날로그 신호를 갖다가 출력하기 위해서는 아날로그는 영 볼트, 오 볼트, 영 볼트, 삼 점 삼 볼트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영 볼트, 뭐 이 중간에 있는 거 일 볼트, 이 볼트, 삼 볼트, 사 볼트, 오 볼트, 또 이 중간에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에서 영 점 구 굉장히 많은 볼트가 있죠. 이렇게 여러 단계로 이렇게 나누는 거, 이걸 우리가 음, 아날로그 신호라고 그러죠. 그래서 디지털 신호는 그래프 모양이 거의 이렇게 뚝뚝 끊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반면에 아날로그 신호는 이렇게 곡선이 완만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nodeMCU가 됐건 아날로그 저기 아두이노가 됐건 이런 디지털 기기에서 이런 그 아날로그 신호를 출력하기 위해서는 피더블유엠이라는 방식을 이용을 해요. 원래는 아날로그 신호 이런 신호가 없는데 어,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약간 변조시키는 거예요. 변조. 그죠? 어떻게 변조시키냐면 좀 지우고요.
자, 보시면 영 볼트하고 오 볼트입니다. 그래서 계속 쭉 가요. 그냥 그럼 영 볼트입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오 볼트에 사분의 일만 필요해요. 사분의 일만 필요하면 이십오. 그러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오 볼트의 전류를 흘려갖고 쭉 전압을 높였다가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영 볼트로 오죠. 그러다가 다시 올려요. 그러면 요만큼만 그 오 볼트가 흐를 겁니다. 그리고 사분의 삼, 칠십오 퍼센트 다운시켜요. up시키고 다운시키고 사분의 일만 up시키고 사분의 삼 다운시키고 사분의 일 up시키고 사분의 삼, 사분의 삼 다운시키고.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 이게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쭉 지나가면 기계는 어떻게 오 볼트의 사분의 일, 영 점, 아니, 일 점 칠오 정도인가요? 일 점 칠오 정도의 볼트만 들어온 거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내가 만약에 어, 오 볼트의 반, 이 점 오 볼트를 원해요. 그러면 반만, 오십 퍼센트만 전압을 줬다가 반은 내리고 오십 퍼센트 올리고 반은 내리고 하면 전체적으로 평균 값은 average output voltage라고 나오죠. 평균 값은 이 점 오 볼트가 되겠죠. 또 이거는 음, 이렇게 사분의 삼을 높였다가 칠십오 퍼센트 올렸다가 이십오 퍼센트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의 전류가 흐른다고 그 기계, 이거에 물려있는 기계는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방식으로 인해서 어, 중간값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영 볼트와 오 볼트 사이에. 그러면 마치 이게 아날로그 신호, 여러 단계가 존재하는 아날로그 신호화 될 수가 있겠죠. 이 원리를 이용해서 어, 피더블유엠을 이용해서 nodeMCU에서는 아날로그 출력을 구현을 합니다. 자, 실습을 한번 해보면 디지털 그 엘이디, 디지털 출력을 이용해서 엘이디는 불이 들어오느냐 꺼지느냐, 불이 들어왔다가 꺼졌다가 불이 들어왔다가 꺼졌다가 이렇게 그래프가 나왔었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 밝기를 밝았다가 점점 점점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졌다가 점점점 어두웠다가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서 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는 무드등이라고 하죠. 무드등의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와 nodeMCU를 준비해서 엘이디를 디지털 사 번에 꽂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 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가 그라운드 핀 디지털 사 번에 연결을 한 상태고요. 자, 여기다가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예제인데요. 자, 엘이디 핀 요 사 번 요거를 음, 바꿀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그대로 놔두고요. 시리얼 지금 뭐 놔둬 볼까요? 그 다음에 pin mode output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만 좀 바꿀게요. 바꿔서 어, 점등 <clears throat> 엘이디를 점등하기 위해서 디지털 때는 digital write에서 어떻게 해요? LED 핀에 전압을 걸어줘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됐죠? 그죠? 자, 근데 이것이 아니라 어떻게 지금은 analog write에서 LED 핀 출력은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이백오십육 단계의 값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이에요. 그러면 아예 낮은 거. 그죠? 여기다가 만약에 나는 반하고 싶어요. 그럼 백칠십오인가요? 이렇게 입력하면 반이 들어가는 거고요. 전부 다 하고 싶어요. 이백오십오 하면 이게 어, 전부 다 전압이 오 볼트면 오 볼트, 삼 점 삼 볼트면 삼 점 삼 볼트 전부 다 들어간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건 반이고요. 요게 오십 퍼센트. 음. 자, 근데 이렇게 하는데 점점 점점 밝았다 점점점 어두웠다 자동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반복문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for문 이용해서 int i는 영서부터 i가 어디까지, 이백오십육보다 작을 때까지 i에 하나씩 자동 증감 연산자를 이용해서 하나씩 증가시키겠고요. 그 다음에 얘를 하나 복사해 와서 여기다가 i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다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면 i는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가겠죠. 이백오십육보다 작을 때까지니까. 그래서 여기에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대입이 되면서 엘이디의 밝기는 점점 점점 밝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점점점 밝아지는 걸 만들었으면 점점점 어두워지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이백오십오서부터 어디까지? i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i의 값을 어떻게 자동 증감 연산자에 의해서 빼주면 되겠죠. 예, 그러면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겠고요. 너무 빨리 하면 좀 그러니까 delay를 조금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왕 한 김에 serial <clears throat> 실제로 i 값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 serial 값도 한번 출력해 보기 위해서 serial 클래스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value 예, 이렇게 해주고 i 해주면 되겠죠. 예. 자, 위에 거도 줬으니까 밑에 거도 한번 해줄게요. 같이. 예, 됐습니다. 자, 다음에 어, 이제 업로드 한번 해볼까요? 업로드를 해서 컴파일하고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됐으니까 serial 모니터 꺼내놓고요. 자, i의 값이 점점 점점 떨어졌다가 점점점 올라가고 있죠. 자, for문 반복문에 의해서 이백오십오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또 영까지 내려왔다가 가고 있습니다. 자, 엘이디를 보시면 엘이디가 점점 점점 밝아졌다가 점점 밝아지고 있죠. 그러다가 숫자가 내려가면 점점 점점 어두워집니다. 예, 어두워지겠죠. 이렇게 해서 아날로그 신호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 엘이디를 점점 점점 밝게, 점점 점점 어둡게 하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아날로그 출력이고요. 다음에 analog read가 있어요. Analog read는 nodeMCU에서 아날로그 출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신호를 출력한 게 아니라 외부 센서 등에서 데이터를, 아날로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토양 수분 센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토양 수분 센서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어, 여기에 지금 땅에 꽂게 되어 있는 모양, 이렇게 뭔가 꽂게 되어 있죠. 요게 센서예요, 센서. 토양 수분 센서. 토양 수분 센서는 토양의 수분이 얼마나 있는지를 체크해주는 센서입니다. 어, 숫자는 영서부터 천이십삼까지 정수로 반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수분이 많으면 영이고요. 수분이 없으면 천이십삼이에요. 그래서 수분이 없으면 천이십삼을 반환해 주고요. 그 다음에 수분이 너무 많아요. 완전 많아요. 그러면 영을 반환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천이십사 단계, 영서부터 천이십삼까지의 천이십사 단계의 수분의 값을, 수분의 상태를 어, sensing해 주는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뭐냐면 <clears throat> 토양 수분 센서에서 sensing한 값을 모듈이에요. 모듈. 토양 수분 센서 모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읽은 값을 정수로 영에서 뭐 천이십사까지 숫자로 예쁘게 바꿔준다든가 어, 그 다음에 pull up, pull down, floating 현상도 만들어 그 막아줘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다 정해주고요. 여기 보시면 가변 저항이 하나 붙어 있어요. 이 가변 저항을 통해서 sensing의 민감도, 민감도를 내가 여기 보면 이렇게 돌리는 거 있죠. 십자 모양으로 요거 드라이버로 약간씩 돌려서 어, 민감도를 내가 직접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듈하고 토양 수분 센서하고는 이렇게 떨어져서 판매를 하는데요. 대부분의 센서가 모듈과 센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조도 센서, 뭐 화재 경보 센서, 화재 감지 센서, 가스 센서 이런 거 보면 센서하고 모듈하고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센서를 내가 만들고자 하는 그 피씨비에다가 바로 연결을 하면 되는데요. 토양 수분 센서는 특이하게 센서하고 모듈이 이렇게 분리된 형태로 팝니다. 요게 센서고 요게 모듈이에요. 그 이유는 토양 수분 센서가 사용되는 곳이 대부분 땅에 수분이 존재하는 곳에 사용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센서에 모듈을 장착을 해서 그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모듈은, 센서는 당연히 물이 닿아도 되지만 이 모듈 같은 경우에는 수분에 취약하겠죠. 그래서 어, 쇼트가 난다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음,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 분리해 놓고 이 두 개를 점퍼를 가지고 연결을 해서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핀이 두 개 보이고요. 이쪽에 모듈도 핀이 두 개 보입니다. 이거를 극성은 없어요. 극성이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두 군데만 연결을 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핀 네 개가 보이죠? 토양 수분 센서의 핀 네 개는 이렇게 토양 수분 센서 모듈이 있으면 이 두 개는 센서하고 연결을 해요. 그 다음에 밑에 네 개가 있는데요. 네 개는 이 토양 수분 센서 모듈을 판매하는 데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요. 어, 순서의 차이만 있지 똑같아요. 하나는 브이씨 전원 공급이고요. 얘도 어차피 전자부품이기 때문에 전원이 공급되어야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전원, 상시 전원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시 전원 공급이 됐으니까 빠져나와야 되겠죠. 하나가 그라운드. 그 다음에 어, 요 순서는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 각 제조사마다, 제조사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핀이 뭐냐면 디 제로, 그 다음에 또 하나 핀이 에이 제로예요. 저게 뭐냐면 디지털로 데이터를 보내는 거, 내보내는 거, 그 다음에 아날로그로 데이터를 내보내는 것이에요. 자, 근데 생각해 보시면 토양 수분 센서라는 거는 토양의 수분이 몇 프로 있는지, 얼마만큼 있는지를 체크해주는 센서죠. 토양의 수분이 있다 없다 체크하는 것이 아니고 토양의 수분이 얼마만큼 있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로 데이터를 받는 것은 거의 사용이 안 돼요. 그러겠죠. 디지털은 영과 일과 영 둘 중에 하나밖에 없겠죠. 물이 있느냐 물이 없느냐예요. 근데 토양 수분 센서를 사용하는 목적이 그게 아니죠. 토양의 수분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토양의 수분이 얼마만큼 있냐를 체크하기 위한 그 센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지털 핀은 거의 사용을 않고요. 아날로그 핀을 이용해서 토양의 수분이 얼마만큼 있는지를 요 아날로그 핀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용할 때 상시 전원 핀, 그 다음에 그라운드 핀, 그 다음에 에이 제로 세 개 정도의 핀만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요거는 nodeMCU, 지금 같은 경우 nodeMCU는 nodeMCU 삼 점 삼 볼트 상시 전원하는 핀에 연결하면 되겠고요. 얘는 그라운드에 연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 제로는 nodeMCU 아날로그 핀 그 에이 제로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회로 구성도 나와 있죠. 자, 그러면 회로 구성하고 프로그램 코딩에서 실제로 한번 아날로그 신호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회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좀 빼겠고요. 빼겠고요. 자, 여기 보이는 게 요게 토양 수분 센서입니다. 지금 제가 장착을 해놓은 거고요. 실제로 분리하면 이렇게 센서 따로 모듈 따로 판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암, 암 점퍼 두 개, 그 다음에 암수 점퍼 세 개 정도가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모듈하고 센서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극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게나 연결을 두 군데를 연결을 해주시면 센서와 모듈은 쉽게 연결이 됩니다. 모듈은 수분이 없는 곳에 보관을 하시고 센서는 수분이 있는 땅에다가 꽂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모듈인데요. 자, 이 모듈에서 지금 이 모듈은 어, 보니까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부분이 브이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핀이 저기 그라운드입니다. 그 다음에 전원, 그라운드, 세 번째 디 제로, 네 번째가 에이 제로입니다. 이건 제품마다, 판매하는 제품마다 제조사마다 조금씩 순서가 바뀌지만 어, 네 개의 핀이 있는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먼저, 먼저 첫 번째 전원 브이씨씨에다가 제가 점퍼를 하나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에다가도 하나 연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에이 제로 아날로그 신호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sensing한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 아날로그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자, 얘를 갖다가 먼저 얘가 이제 주황색이 브이씨입니다. 그래서 얘를 삼 점 삼 볼트에 연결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 그라운드 연결을 하면 일단 모듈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제 그 전기 전원이 공급이 된 거죠. 이렇게 전원이 공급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에이 제로인데요. 이 에이 제로를 어디? nodeMCU 에이 제로 핀, 아날로그 데이터를 받는 에이 제로 핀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기구 설계 구성은 다 된 겁니다. 자, 얘를 갖다가 지금 제가 화분이 없기 때문에 종이컵에다가 물을 좀 받아왔어요. 이 종이컵에다가 물을 받아와서 이 센서는 수분량을 체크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종이컵에 물을 이렇게 놔두고요. 얘를 센서를 어떻게 여기다가 풍덩 담그면 되겠죠. 예, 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음, 꺼내 놓고요. 자, 설 그 뭐야 프로그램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름 엘이디 핀이 아니라 센서 핀으로 좀 바꿀게요. 센서 핀으로 바꾸고 디 제로가 아니라 에이 제로겠죠. 그 다음에 serial 모니터는 해주고요. 자, 핀 모드 설정하는데요. 어, 센서 핀 이제 아웃풋이 아니라 어떤 거 인풋일 겁니다. 자, 근데 요거는 핀 모드, 아날로그 핀은 이렇게 설정을 해줘도 되고요. 명시적으로 설정을 해줘도 되고, 명시적으로 설정하지 않고 이렇게 설정, 즉 설정을 생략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날로그 저기 아두이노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여기다가 자, int data 해갖고요. 데이터는 아이고 analog read 읽는 거니까 read입니다. 어디 걸 읽어요? 센서 핀에 있는 에이 제로에 들어오는 센서 값을 읽어야 되겠죠. 읽어서 serial print 해서 데이터 보기 좋게 이렇게 해주고요. 센서 핀을 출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일 초씩만 쓸까요? 네, 됐습니다. 코드는 자, 여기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제로는 핀 모드를 이렇게 아날로그 입력 핀은 핀 모드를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디지털 핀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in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웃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analog out 일 인 삼 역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핀 모드를 설정해야 되지만 아날로그 아두이노나 nodeMCU의 아나 저기 에이 제로는 analog in만 기능을 해요. 일 인 일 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설정을 하지 않아도 아날 얘는 어차피 아날로그 읽는 어, 핀이다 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략을 해도 됩니다. 자, 됐죠. 그리고 음, serial 모니터 꺼내 가지고 보겠습니다. 예, 수분이 많으면 영 쪽에 가깝고요. 데이터가 수분이 없으면 어, 천이십사 쪽에 가깝습니다. 지금 풍덩 담갔죠. 담그니까 십칠 정도 나왔는데요. 얘를 좀 꺼내 볼게요. 그러면 어, 데이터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있네요.
아, 이거 오타죠? 이거 센서 핀이 아니라 데이터를 여기다 출력해야 되겠죠? 네. 다시 합니다. 자, 업로드가 거의 다 됐고요. 자, 오백육십 이렇게 됐는데요. 얘를 좀 빼면 음, 숫자가 올라가겠죠. 아예 빼 볼게요. 그러면 네, 숫자 많이 올라왔고요. 요게 완전 뺐다고 그래갖고 천이십삼이 나오진 않죠. 어떤 센서를 했을 때는 천이십삼이 나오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안 나오기도 합니다. 요럴 때 바로 어떻게 여기에 있는 모듈에 있는 어, 모듈에 붙어 있는 그 가변 저항 있죠. 요 녀석 이 가변 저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가지고 십자 드라이버 가지고 조금씩 돌리시면 어, 민감 예민도 예민 그 센서의 예, 민감도를 여러분이 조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쭉 당그면 또 숫자가 떨어지겠고요. 네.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볼까요? 만약에 지금은 serial 모니터 출력이 되는데 음, 여기다가 해볼까요? 만약에 물의 수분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물의 수분이 없으면 자동으로 모터가 돌아가면서 수분이 공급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엘이디에 불이 켜지면서 어, 식물 농장주한테 알람, 알림을 해준다든가 그런 걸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어떻게 데이터가 팔백보다 크면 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라? 음, D, 엘이디 한번 켜볼까요? Digital write 디사의 high. 또 선언할까요? 그냥 define 엘이디 pin 디사. 얘는 핀 모드 설정해도 되겠죠. 그래서 엘이디 pin output 엘이디 pin high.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꺼야겠죠. 엘이디 불 괜히 어, 킬 필요 없겠죠. 이렇게 변경하게, 어, 변경하겠습니다. 음, 어딘가요? 어, 네, 업로드 하고요. 자, 업로드가 되는 동안 엘이디 회로 설계해야 되겠죠. 그래서 엘이디 하나를 제가 여기다가 꽂겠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이렇게 업로드한 도중에는 가급적 이렇게 기구 설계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따로따로 분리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라운드, 그 다음에 얘가 디지털 아까 사 번이었죠. 디지털 사 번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예, 지금까지는 이렇게 보면 물이 충분해요. 팔백보다 크면 엘이디 불어 들어와야 되니까 지금 소등된 게 맞습니다. 자, 얘를 좀 빼볼게요. 그러면 불이 들어오죠. 물이 없어요. 그리고 경고하는 거죠. 알림 주는 거죠. 다시 물이 충분하면 꺼지고요. 하면 불이 켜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얼마든지 여러분이 나중에 뭐 스마트팜이나 가정용에서도 미니 화분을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디지털, 아, 제가 아날로그 입력 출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입력은 음, 영서부터 천이십삼까지 꼭 그런 건 아닌데 거의 대부분의 센서가 이 정도 값을 갖고 중간 값을 가지고 조정이 됩니다. 영서부터 천이십삼까지 천이십사 단계의 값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아날로그 출력은 디지털 값을 피더블유엠을 이용해서 변조시키는 거죠. 변조시켜서 중간의 값을 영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이백오십육 단계의 값으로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